유튜브 친구들 하위 안녕하세요. 래퍼 던치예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리뷰하느냐, 예, 오늘은 치킨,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는 치느님. 이 어떤 분들 브랜드냐면은 치요남 치킨이라고 새로 아이씨 왜 안 까지냐, 새로 오픈한 브랜드인 것 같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게 제가 왜 여기에서 시켰느냐, 일단 한 마리를 시키는데 16,900원 밖에 안 하는데 세 가지 맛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후라이드, 매운 양념, 레드케인을 시켰는데 레드케인이 떨어졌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간장으로 바꿨습니다. 후라이드, 매운 양념, 간장치킨이라고 보시면 돼요. 해자예요, 해자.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구성품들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젓가락도 두 개 주고, 콜라 조그만한 거 한 개랑 치킨무 큼지막하게 이렇게 한 개 있고, 제가 일단은 리뷰를 해볼 텐데, 여러분들 혹시 뭐 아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이 치킨에 대해서? 네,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아직 유튜브에 올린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요. PPL 아니고 제가 16,900원을 결제를 직접 한 거예요. 이렇게 리뷰 이벤트도 하고 있더라고요. 치즈 스틱을 보너스로 줬어요. 감자 요 두 개랑 양. 치즈 스틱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치즈 스틱 what the 뭐. 치즈 스틱 맛이 나네요. 맛있어요. 엄청 막 쭉 늘어나는 그 햄버거 프랜차이즈점 햄버거 집에서 파는 정도의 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맛있어 보이죠? 바삭바삭한 게 소리 들려드릴게요. 칙칙폭폭폭. 아삭함이 느껴지시나요? 바삭바삭함. 치즈 스틱은 합격. 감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자도 맛있어요. 아직까지는 매우 만족스러운 치킨, 간장치킨 먼저 먹어볼게요. 칙칙폭폭. 기대를 사실 별로 안 했거든요. 가격도 싸고 세 가지 맛을 준다고 하면 보통 맛이 엄청 있진 않잖아요. 근데 되게 맛있는데 간장치킨은 일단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타드 소스도 딸려오고 해자인데 머스타드 소스를 이게 뿌려가지고 퍽퍽살을 이렇게 네 하고 찍어가지고 맛있어요. 양념치킨, 매운 양념치킨입니다, 여러분. 매운 양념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 진짜 매운데? 제가 매운 거를 굉장히 잘 먹는 편인데도 맵습니다. 일단 뜨거워서 그런지 퍽퍽 쌓이는데 퍽퍽하지가 않아. 촉촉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여러분? 약간 먹기가 싫잖아. 근데 여기 되게 혜자다 진짜. 내가 먹방을 좀 잘하는 거 아니니? 왜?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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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배. 맛있어. 아주 만족해. 양도 해자고. 혼자 치킨 먹을 수 있을 때 좋은 건 닭다리를 내가 먹을 수 있다. 부담 없이. 괜히 여러 사람이랑 먹으면 눈치 보이고 그러잖아요. 괜히. 하지만 혼자 먹을 때는 닭다리를 내가 독식할 수 있다. 머스타드를 듬뿍 찍어가지고 후라이드 치킨 먹어보겠습니다. 닭다리 치킨 배. 소스 100, 100, 100 찍고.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배. 맛있어, 맛있어. 제가 치킨을 사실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소스 100, 100, 100, 100, 100, 100 찍고 이지지 이지지 마더베. 아, 이게 닭가슴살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촉촉해서 맛있다. 촉촉해서. 원래 잘 안 가잖아요, 손이. 닭가슴살한테는. 저 같은 닭다리 충들은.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소리가 바삭 바삭 거리는 소리 들리냐? Can you be my heartbeat? Heartbeat you. 근데 배부르다. 이게 양이 되게 해자네. 배부르다. 던치가 186에 몸무게가 100kg가 넘지만 1인 1닭을 실패할 정도로 양이 많네요, 여기가. 16,900원에 세 가지 맛. 한 마리에 세 가지 맛. 제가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평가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매우 만족하고요. 16,900원의 가격에 요 정도 양. 후라이드 간장, 매운 양념. 매운 양념은 조금 매울 수 있어요. 조금 매울 수 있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고요. 간장도 되게 맛있어요. 오늘 먹은 치킨은 치요남치킨이었고요. 솔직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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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 유튜브 친구들, 빠위.